안녕하세요. 심리문화를 창조하는 한국 가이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지난번에 실시하였던 COIN 진로 역량검사 청소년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검사에 대하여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 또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검사는 미래 직업사회의 핵심 인재로 성장할 여러분이 올바르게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검사입니다. 또한 진로와 관련된 핵심적인 역량을 종합적으로 측정함으로써 진로 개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결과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결과표 왼쪽 상단에는 여러분이 검사에 성실하게 응답하였는지, 검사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검사 신뢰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 검사 신뢰도는 신뢰도, 무응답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신뢰도 지표 옆에 예라고 찍혔을 경우 여러분이 문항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대답하였으므로 검사 결과를 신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오는 여러분이 각 문항에 대하여 집중을 하지 못하였거나 솔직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으므로 검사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무응답수 지표 옆에는 여러분이 응답하지 않은 문항수가 찍힙니다. 무응답수가 15개 이상일 경우 검사 결과의 신뢰도에 문제가 생겨 해석 시 주의하여야 합니다. 이제 현재 내가 인식하는 나의 핵심 진로 역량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핵심 진로 역량은 크게 의사소통 능력, 대인관계 능력, 예술, 기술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 세부 진로 역량을 살펴보면 의사소통 능력에는 정보 습득력, 의사 전달력, 문장 표현력이 있습니다. 대인관계 능력에는 리더십, 팀워크, 사교성이 있고 예술 기술 능력에는 음악 감각, 미적 감각, 신체 능력, 기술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에는 창의력, 수리력, 분석력, 사고력이 있습니다. 각각의 진로 역량에 대한 설명은 뒷장 진로 역량 검사 이해하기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나의 진로 역량 프로파일을 바탕으로 나의 강점 진로 역량은 무엇이며 앞으로 좀 더 개발할 필요가 있는 진로 역량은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14가지의 진로 역량 중 T 점수를 바탕으로 등급을 구분합니다. 각 T 점수별 등급은 표 밑에 상세히 나와 있으니 해당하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의 강점 진로 역량 등급이 동일하다면 두 역량 모두 비슷한 수준으로 간주하면 됩니다. 이것은 타인과 비교해서 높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가진 진로 역량 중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역량임을 의미합니다. 나의 강점 진로 역량 3순위를 바탕으로 나에게 적합한 직군들을 소개해줍니다. 결과표에는 두 개의 직군을 소개하고 나머지 세 개의 직군에 대한 정보는 인터넷에서 검사 결과 조회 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결과표 1 뒷장에 있는 진로 역량검사 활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결과표를 받아본 후 나의 진로 역량이 무엇이고 그에 맞는 직군과 직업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자세하게 탐색하고 직접 글을 씀으로써 진로 개발을 명료화하기 위한 페이지입니다. 내가 관심 있는 직군은 무엇인지, 되고 싶은 직군은 무엇인지, 내가 되고 싶은 직군과 나의 추천 직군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적어본다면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울 수 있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과표 2는 결과표 1에서 보았던 자신의 핵심 진로 역량을 기반으로 직군 및 직업을 추천해주는 곳입니다. 자신의 핵심 진로 역량에 따라 가장 적합한 직군을 추천해줍니다. 추천 직군에 대한 세부 진로 역량 중요도 프로파일은 추천 직군의 역량과 나의 역량을 비교함으로써 내가 잘하는 역량은 무엇인지, 이 직군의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 앞으로 보완해야 하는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 직군에 해당하는 관련 직업도 제공됩니다. 바로 옆장을 보시면 추천 직군에 해당하는 세 가지의 직업에 대한 설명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처음 검사를 실시하였을 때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나 향후 대학 진학에 관심 있는 지역을 선택하셨을 겁니다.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학과를 가야 하는지, 또 지역에 그 학과가 있는 대학은 어디인지, 그리고 직업에 대한 설명까지 명시되어 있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장으로 넘겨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핵심 진로 역량에 두 번째로 부합하는 직군을 추천합니다. 이 부분 또한 앞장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진로 역량검사 청소년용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나의 심리검사 결과를 홈페이지를 통해 살펴보고 싶다면 결과표 왼쪽 상단에 나와 있는 접속 번호를 한국가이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입력하면 나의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실시한 진로 역량검사 청소년용 결과에 대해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진로 역량 검사의 결과를 잘 활용한다면 현재 내가 잘하는 진로 역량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직군 및 직업은 무엇인지, 어떤 학과를 가야 하고 대학은 어느 곳으로 진학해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이해하여 올바른 진로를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